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 저 방송 시작도 하기 전부터 목소리가 좀 떨리기 시작하는데요. 어, 이번 영상은 좀 사실은 다루고 싶진 않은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해석을 하시건 분명히 이 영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디테일한 과정들을 다 보시고 나면 정말 배현진 위원 용감했다. 이거 외에는 이거 가지고는 그 어떠한 이야기도 꺼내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이 영상은요, 분석해보면 해볼수록 너무나도 참담하고요. 더 참담한 것은 제가 사실은 어제 다섯 시 방송 끝나자마자 아포유 시청자분이 어, 지금 배현진 피습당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어, 이거 좀 심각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웬걸 피습한, 지금 이 영상을 분석해보면 해볼수록 이 친구는 정말 좀 놀아봤다? 어디서 좀 주먹질 좀 해봤다? 그런 친구가 전혀 아니에요. 정말 우리 주변에서 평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중학생에다가 체구가 좋은 것도 아니야. 잘 나가고 잘 놀아보고 그런 친구도 아니야. 싸움을 좀 해본 친구들은요, 이 카메라에 잡힐 때 달라. 어떻게 하면 타격을 갖다 유효하게 타격을 날릴 수 있는 줄 알아. 이 친구는 전혀 그런 걸 모르는 친구야. 정말 주변에서 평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지금 이런 정치 테러의 중심에 서게 된 지금의 배경이 너무나도 비참하고 심통합니다. 자, 어, 그리고 지금 이와 관련돼 가지고 형사처벌은 의외로 음, 높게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어, 지금 이와 관련돼서 살인미수죄 적용이 상당히 어려워요. 상당히 어렵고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분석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는 내용은 지금 이 어린 친구가 살해의 고의성이 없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처음에는 제가 뉴스 보도를 보고 아, 돌이다, 돌로 내려쳤다 해서 한 이만한 돈, 돌. 그러니까 손바닥의 절반만한 크기라고 신문 보도 기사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만한 돌인 줄 알았어. 이만한 돌로 내리, 내리치면요, 정말 이건 살인 미수입니다. 이건 충분히 죽을 수 있음을 감지할 수 있을 만한 크기예요. 하다못해 이만한 돌? 이만한 돌이라도 이거는 충분히 사람을 죽일 수 있을 수 있다. 살인미수죄 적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돌이 아니야. 보니까 딱 이렇게 주고 있고요. 이렇게 사람에게 통증을 가하기 위한 목적.
돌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늘 영상 분석에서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유튜브에서 십구 세 제재 조치 취해 주셔도 전혀 저는 이거에 대해서 수긍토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십구 세 미만의 자녀들이 보기에는 좀, 어, 좀 맞지 않는 영상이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튜브에서 지금 이 영상에 대해서는 유튜브 관리자님 혹시 이거 체킹하고 계신다면은 이거 바로 십구 금으로 처리해 주세요. 이 영상은 멀리 퍼지면 안 되고요. 특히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에는 절대 후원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 어차피 저는 이거는 이 영상에 대해서는 많이 퍼지길, 퍼져나가지 않길 원합니다. 자, 어쨌든 어, 지금 어, 피의자를 보게 되면 피의자는 배현진 의원보다 키가 작은 것으로 보여요. 물론 이건 추정입니다. 배현진 의원보다 키가 작은 걸로 추정되고요. 배현진 의원이 실질적으로 키가 백칠십이라고 나오는데 배현진 의원을 만나본 사람들의 대체적인 평은 배현진 의원 키 낮추고 있다, 원래 더 크다 라는 의견이 대세예요. 그러니까 프로필상 키는 백칠십입니다. 그런데 백칠십 아니다. 절대. 내가 배현진 의원 직접 만나봤는데 백칠십보다 훨씬 더 크다 라는 음, 평이 있어요. 자, 어쨌든 이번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배현진 의원의 빠른 쾌유를 정말 소원하며 어, 정말 충격 크실 겁니다. 그리고 배현진 의원이 어제보다 오늘이 통증이 더 심하대요. 왜냐면은 어제는 좀 오늘 좀 여기저기 쑤실 거야. 근육 긴장도가 오늘 쫙 퍼지면서 지금 오늘 온몸에 통증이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분석한 내용, 보시, 영상을 보시고 나면은 이해하실 겁니다. 하지만 배현진 의원님 힘드시더라도 훌훌 털어버리시고 다시 한번 지금 이 피의자와 맞서 싸울 때 같은 용기를 다시 한번 내주셔서 내일이라도 병원을 박차고 나오시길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자, 이 영상 분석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할게요. 자, 지금 영상 보시게 되면요, 이거는 지금 배현진 의원실에서 배포한 영상입니다. 따라서 어, 지금 이 영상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분석하는 거에 대해서도 어, 배현진 의원실에서 혹시나 배현진 의원실에서 이 영상 분석에 대해서 이의 제기가 있거나 내려달라 요청하시면 바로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일 주소는 하단에 표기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 피의자입니다. 피의자가 배현진 의원이 들어간 것을 확인하고 따라 들어가는 장면에 지금 배현진 의원이 나오게 돼요. 나오면서 이 과정에서 지금 배현진 의원 발이 나옵니다. 이 과정에서 배현진 의원님 맞습니까? 한번 물어보고요. 배현진 의원, 아, 예, 맞아요. 인사드리고 나오면서 또다시 또다시 배현진 의원 맞습니까? 하면서 물어보면서 지금 이제 시작됩니다. 자, 배현진 의원이 맞는지를 확인하고, 그러니까 이게 우발적 범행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발적 범행의 가능성은 극히 낮습니다. 배현진 의원을 일, 의도적으로 노리지 않았다면은 배현진 의원입니까? 두 번, 두 차례 이상 그렇게 물어봤을 리가 없다. 자, 지금 그리고 나서 주머니에서 돌을 빼고 있죠. 돌을 빼서 지금 내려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제가 이 친구가 그렇게 운동을 했다거나 아니면 좀 놀아봤다거나 싸움을 평소에 좀 즐겨 했다거나 그런 행동이 아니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게 동작이 다 너무 커. 실제 싸움에서는 동작이 크면은 상대방이 피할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자, 지금 이걸 갖다가 보게 되면요, 동작이 상당히 커요. 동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첫 번째 타격에서 물론 배현진 의원 통증이 있었을 것, 있었을 겁니다. 통증이 있었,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스쳐 맞았어요. 아, 이게 안 아팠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충격이 얼마나 컸으면은 지금 내려치고 몸이 휘청이면서 밑으로 내려와요. 안 아팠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지만 이건 맞은 거는 스쳐 맞은 겁니다. 이것 때문에 열상이 생기지는 않았어요. 지금 충격이 커서 자연적으로 손이 반사적으로 올라가는 과정이죠. 올라가는 과정이죠. 자, 두 번째, 두 번째 내리치는데 이것도 역시, 두 번째 역시 스쳐 맞았어요. 여기서 어딘가 배현진 의원의 머리든 지금 방어하고 있는 머리가 아니라 다른 데를 맞았던 스쳐 지나갔어. 두 번째까지, 두 번째까지는 정말 큰 타격은 없었어요. 잠깐만, 하트님, 이거 아니야. 한경에서 좀 여-, 일부 언론사에서 이준석, 마치 이준석 지지자인 것처럼 몰아가는 거 있지만 아닐 가능성 상당히 농후합니다. 이, 그거 몰아가는 거예요. 이 친구가 직접 그 이준석 당대표 지지, 음, 그런 댓글 단 적 없습니다. 지금 그런 이 좌파의 노름에 당해내지 마, 당하면 안 돼요. 이준석 지지자 아닐 가능성 높아요. 자, 어쨌든, 어쨌든 두 번째까지는 그렇게까지 심한 타격은 받지 않았을 거예요. 물론 고통스럽고 아플 수 있, 있습니다. 근데 세 번째 타격이 너무 심각해.
자, 세 번째 타격이 하, 지금 여러분 머리를 갖다가 사람이 그냥 맞더라도 머리를 음, 잡힌 상태에서 맞는 것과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맞는 게 달라요. 잡힌 상태에서 맞으면 훨씬 더 충격이 막 크게 갑니다. 지금 세 번째에서 이제 배현진 의원 머리를 잡아요. 머리카락을 잡았, 잡았습니다. 왼손으로 머리카락을 잡았고요. 지금 이게 가장 잔혹한 장면이에요. 머리카락을 잡고 있어요. 머리카락을 움켜잡고, 움켜쥐고 못 도망가게 잡은 상태에서 지금 세 번째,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이때 열상이 생겼을 겁니다. 지금 머리카락이 잡혀 있는 겁니다. 배현진 의원 오른손으로 지금 머리카락 잡, 잡고 있는 사람의 손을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팔목, 손목을. 그리고 머리카락이 잡아당기니까 자연스럽게 그 상대방이 내 머리카락을 잡고 있는 손을 잡고 있는 겁니다. 머리가 노출됐어요. 이게요, 무려 다섯 프레임이 잡힙니다. 제대로, 제대로 정확하게 맞았, 맞았다는 이야기예요. 이 세 번째 타격에서 아마 열상이 발생됐을 겁니다. 이거는 정말 타격 컸을 거예요. 이거는 이 세 번째 장면이 다섯 프레임 정도나 잡힐 정도로 여기가 배현진 의원 지금 가장 큰 타격을 받은 시점이고요. 첫 번째, 두 번째보다는 세 번째가 가장 큰 충격을 줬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도 좀 타격은 받았을 거예요. 다. 네 번째도 타격은 받았을 테지만 그나마 배현진 의원이 지금 이거 머리 잡힌 부분, 음, 음, 놓는 부분인데 여기서 한 차례 머리를 맞고 손이 비껴가는 모습이에요. 네 차례. 그리고 다섯 번째 배현진 의원 바로 손으로 방어를 합니다. 정말 난 용감했다라고 보는 거야. 다섯 번째는요, 여러분 잘 보시면은 다섯 번째는 손이 손을, 손, 손을 막고 있어서 손을, 손을 막아버리는 바람에 다섯 번째 타격은 헛스윙. 정말 배현진 의원 용감했습니다. 정말 용감하게 잘 막아낸 거야. 손을 올려서 막아낸 덕분에 이게 안 맞고 비껴간 겁니다. 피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요. 자, 여기서 손에 쥐고 있는 게 명확하게 나와요.
여기서 여섯 번째 막아요. 배현진 의원이. 막았습니다. 자, 지금 여기 피의자 손이고요. 손에 지금 쥐어지고 있는 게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돌이 큰 돌이 아니라 이렇게 쥐고 있는 거. 일부가 보인 거예요. 물론 여기까지 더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좀 더 큰 돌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돌을 못 구해가지고 이것보다는 좀 더 여기까지 나오는 큰 돌일 것 같은데 이렇게 잡고 있는 장면이 잡힌 겁니다. 자, 어쨌든 배현진 의원이 이걸 막았어요. 이게 지금 여섯 번째 타격 시도입니다. 이건 손을 밀어내는 장면이에요. 상대방의 손을 이렇게 밀어냈어요. 그리고 나서 이후 수차의 타, 타격이 가해지는데 여기서는 배현진 의원이 이 전까지는 오른손으로만 막았어요. 이, 이 전까지는 오른손으로만 막았는데 왜냐면 왼손으로 땅을 짚고 있었거든. 그래서 왼손이 자유롭지 못했는데 이제 누워버리면서 왼손도 같이 방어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이후의 타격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타격을 가하지만 아마도 보이진 않아요. 보이진 않지만 지금 잘 막아냈을 가능성이 어느 정도 보인다. 하지만 얼굴에 상처가 있다면 이 시점에서 아마 얼굴에 상처가 생긴 게 아닐까. 서로 계속 때려대니까 이게 총 열다섯 차례의 지금 휘두르는 장면이 나오, 나옵니다. 열다섯 차례예요. 그리고 나오, 지금 아, 배현진 의원이 계속 살려주세요 하고 소리를 지르니까 지금 여기가 레스토랑 뒤쪽 문이 열리면서 일하시는 분이 나오면서 어, 발로 찬 게 아니야. 발로 차는 시늉만 했어. 그런데 문이 열리니까 얘도 긴장해서 그쪽을 쳐다봤고 발로 차는 시늉하니까 피하는 척 피하면서 약간 비껴갔지만 발로 차인 게 아닙니다. 발로 안 차였어요. 레스토랑 직원이 약간 위협만 가했을 뿐이야. 발로 차진 않았어. 그리고 나서 이 이후에 두 차례 더 주먹질을 가합니다. 근데 배현진 의원이 자 배현진 의원이 이렇게 여기서 마지막 두 차례 더 날리거든요. 주먹을. 자, 그리고 나서 배현진 의원 이 정도 됐으면 사람이 무섭잖아. 빨리 좀 떨쳐내고 싶잖아. 근데 배현진 의원 막, 배현진 의원 막고요. 상대방 팔을 잡고 놔주지 않습니다. 자, 지금 상대방을 이제 붙잡고 붙잡고 배현진 의원이 상대방을 붙잡았어요. 붙잡았어. 붙잡고 지금 떨궈 내려는 장면이야. 피의자가. 사람들 나오니까. 근데 배현진 의원이 잡고 안 놔주고 있습니다. 배현진 의원이 자꾸 안 놔줘서 끌려간 거야. 여기까지.
자, 이재명 피습과 다른 점이요. 뭐가 다르겠습니까? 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막아요. 이게 사람을 직접 때려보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복싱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사람을 직접 때려보려고 시도를 해보신 분들은 사람 때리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를 압니다. 한 번도 안 때려본 사람은 못 때려, 못 맞춰. 왜? 맞는 사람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거든. 상대방이 나한테 위협을 간다고 하면 방어를 하거든. 자, 사람 때리는 건 의외로 쉽지 않아요. 한 번도 안 때려본 사람은 사람 못 때려, 잘. 때려도 이렇게 헛발질을 많이 날려. 지금 이 친구가 열다섯 번을 휘둘렀는데 배현진 의원을 상대로 유효타는 대략 한 세, 세 번. 나머지는 배현진 의원이 정말 용감하게 잘 막았다. 자, 그런데 이 장면, 이 장면 다시 한번 보시자고. 머리카락을, 여자의 머리카락을 잡고 내려치는 모습. 이게 자작극으로 보입니까? 이게 자작극으로 보이나요? 여자의 머리카락을 잡고 내려찍는 모습입니다. 너무 잔인하지 않습니까? 거기다 다시 말씀드려요. 이거 형량 높게 못해요. 돌이 이만한 돌이라면 가능해. 이만한 돌이 아니야. 이만한 돌이라고. 이만한 돌. 이만한 돌로 상대방한테 고통을 주기 위해서 가해진 부분이고요. 사실 저는 여기서 음모론, 배후론, 음모론 이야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적어도. 음모론 이야기하고 싶진 않지만 이거는 의도적으로 사건을 갖다가 크게 만들기 위해서 돌을 주고 있었다는 상징성이 더 큰 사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게 배후가 없었다. 만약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배후가 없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배후가 있었다면은 이건 이야기가 달라지지만 배후가 없었다면은 지금 이건 모방범죄입니다. 이재명 당대표 피습하듯이 아 나는 정의로운 일을 하는 거야 하면서 내가 정치인한테 테러를 가해도 돼. 자, 이걸 만든 사람은 둘 중 한 명, 한 명입니다. AforU 이종원, 혹은 이게 자작극 기획을 만들어냈다면 이재명. 둘 중 한 명은 정말 엄벌을 내려주십시오.
저는 지금 사실은 이재명 자작극을 밝혀내고 나서 믿을 수가 없어서 도대체 나, 내가 상식적으로 내가 본 것들을 갖다가 검증받아 보려고 국과수에도 전화해보고 부산경찰청도 쫓아가보고 더불어민주당도 만나려고 했고, 아 제발 좀 내가 내가 지금 정신 나간 생각하고 있는 거라고 합리적으로 날 설득해주길 원했어요. 아무도 나한테 도움을 주질 않네. 내가 정신병자라면? 내가 지금 이상한 상상하고 있는 거라면? 지금 이 사단이 난 게 배후가 있다면 배후는 반드시 밝혀내야 될 것이고요. 배후가 없다면 이거는 AforU 이종원 혹은 이재명 엄벌에 처해야 될 문제입니다. 자, 정말 배현진 의원 맞서서 잘 싸우셨습니다. 맞서서 잘 싸우셨고요. 정말 오늘 몸 많이 아프실 거예요. 너무 너무 이게 사람이 그냥 여러분들 길 가다가 사십 대 넘어서면요, 길 가다가 넘어지기만 해도 크게 다쳐요. 근데 저기서 넘어지고 뒹굴고 서로 갑자기 안 쓰던 근육 사용해서 맞고 뿌리쳐내고, 여러분 운동 잘못하다가 갑자기 움직이잖아요. 근육통 나, 생기고 하는데 배현진 의원은 저기서 그라, 아, 참 그래플링을 뛰었습니다. 그래플링을. 정말 지금 통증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현진 의원님께서 고통스러우신 거 알고 있습니다. 많이 힘드실 거고 많이 괴로우실 거예요. 많이 힘드실 겁니다. 트라우마가 더 크게 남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을 내시고 이재명처럼 자작극에 며칠씩 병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빨리 털어내고 일어나시는 배현진 의원님의 모습을 정말 바라고 기대하며 정말 응원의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빠른 쾌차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참 눈물이 다 나려고 그래. 자, 이번 영상은 이번 영상은 아, 또라이가 왔어.
아니죠? 아니죠? 아메리카 고조선하고 상관없는 분이죠. 아메리카 고조선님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밝혀냅니다. 자, 일단, 일단 이번 영상은 어, 여기서 마치고요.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시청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공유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도 방송하면서 참 힘들게 진행했다는 방송이라는 거 고백하면서 오늘 오전 동안 이거 분석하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더라고요. 내가, 내가 다 트라우마에 걸리게. 여자를 어떻게 갖다 머리를 잡고 주, 주먹이 아니라 돌로 내려치는 이런 모습. 정말 보면서 너무 괴로웠다. 그리고 배현진 의원님 너무 용감하고 잘 싸워주셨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파-, 감사드리며 배현진 의원의 빠른 케어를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